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조반장입니다. 오늘은 일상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가지고 촬영을 하겠습니다. 매장에 손님이 오셔서 이런 거를 구매해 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우리 흔히 쓰는 멀티 콘센트입니다. 이거를 사 가시면서 아, 콘센트가 타서 새로 산다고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아, 콘센트가 왜 탔습니까? 제가 물어봤으니까 본인도 모르겠대요. 그래서 제가 또 물어봤죠. 거기에 뭐 꽂으셨어요? 하니까 에어컨을 꽂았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을 드렸죠. 이거 갖고 가면 또 탈 겁니다. 네? 깜짝 놀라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이러시길래 제가 거기에 대한 대응 방법을 지금부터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흔히 사용하고 있는 이런 멀티 콘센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허용 용량이 있습니다. 그 허용 용량을 넘어가게 되면은 당연히 알람이 뜨고, 알람이 이제 여-, 우리 여기 이런 일상생활 안 뜨겠죠. 바로 이제 이 콘센트 자체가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죠. 이거 보시면 뒷면에 구매할 때 아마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천팔백 와트, 전력량은 천팔백 와트. 지금 제가 이게 보기가 힘든데 이 천팔백 와트를 초과하게 되면 이 콘센트는 어, 여기는 잘, 어, 이렇게 보면 되네요. 전력량은 천팔백 와트 십 암페어며 전력 소모량이 적은 가전제품에 적합합니다. 그러니까 천팔백 와트를 허용하게 되면 이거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에어컨은 어느 정도 되냐? 에어컨 하나만 가지고도 천팔백 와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에어컨 하나만 가지고도 이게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어요. 요거는. 이거를 모르시는 분이 상당히 많은 거죠. 이렇게 손님도 전혀 몰랐다고 하니까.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있는 제품이 고용량 멀티 콘센트입니다. 자, 이거는 사천 와트 이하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사천 와트입니다. 에어컨 하나 꽂아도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어컨 두 개를 꽂으면 좀 문제가 있, 있겠죠. 하나 꽂아가지고는 전혀 문제가 안, 안 생겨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사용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이제 고용량, 그러니까 뭐 난로 같은 거, 전기난로, 오븐, 에어컨 이런 단독적으로, 단독적으로 콘센트, 벽에 붙은 콘센트에 물리지 못할 때 이런 고용량을 쓰면은 안전하게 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콘센트에 바로 꽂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그러지 못할 때 멀티탭으로 이렇게 사용할 때 이런 멀티 콘센트를 그냥 생각 없이 꽂아서 사용을 하는데, 그러면은 예, 문제가 발생하니까 이런 거를 알고 사용하시면은 안전한 예, 전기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보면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와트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예, 껍데기에. 예. 예, 보면 냉장고 몇 와트, 티비 몇 와트, 밥솥은 몇 와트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와트수가 있으니까 거기에 맞게 요거를 이렇게 사용하셔야 예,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예, 에어컨을 사용한다면 이런 고용량 멀티탭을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벽에 바로 꽂으면 상관이 없는데 벽에 바로 못 꽂을 경우 멀티탭을 굳이 사용해야 할 때는 이렇게 고용량을 쓰면 됩니다. 에어컨이나 이런 난방기구 같은 거 이렇게 사용하면 안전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유익한 정보를 예, 알려드렸습니다. 손님이 와가지고 이런 상황이 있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